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며 과거나 현재나 살아계셔서 동일하게 역사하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계신가요? 고질병과 불치병을 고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은 성경에만 나오는 일이고 하나님을 믿는 현대 교회에서는 기적이 일어나는 일이 거의 없다는 차가운 현실을 깨닫고 질병을 기도로 고치는 일은 교회 안팎의 창궐한 가짜 치유 사역자들이나 하는 일이라고 치부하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저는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고 나서 이천 번이 넘는 기적을 체험하였으며 기도로 고질병과 불치병을 고치고 장애가 회복되는 사역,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사역을 따라서 하고 있어요. 크리스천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을 받은 사람들에게 일어난 기적의 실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것을 알리고 싶어 이 책을 쓰게 되었어요.
기도로 고질병과 불치병이 치유된 백십삼 인의 체험담입니다.
제가 칼럼의 제목으로 밝힌 문제들의 원인을 밝히거나 해결하면 노벨 의학상은 따놓은 당상이죠. 지금까지 제가 인터넷의 칼럼이나 유튜브에서 이런 투의 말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웬 개가 짖는구나 하는 표정이 역력하죠. 목사라는 신분은 성경 말씀을 앞세워서 세상에 못할 일이 없다는 투의 설교를 늘 해오는 부류에 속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말로 때우는 것과 삶의 현장에서 말대로 증명하는 것은 다르죠. 대부분의 목회자들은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하고는 슬그머니 꽁무니를 뺍니다. 그러나 저는 아니에요. 정신질환과 각종 고질병을 비롯해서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어떤 삶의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도 저의 기도훈련을 하기만 하면 해결된다고 일관성 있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저를 찾아왔으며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저의 주장을 믿어보기로 하고 기도훈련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쨌거나 지금까지 문을 닫지 않고 건재하게 버티고 있죠. 영성학교를 시작하고 나서 수많은 정신질환자와 고질병 환자들이 찾아왔었습니다. 가장 많은 이들이 정신질환자들이었죠. 정신분열, 간질, 공황장애, 우울증, 조울증, 강박증, 불면증, 파킨슨병, 치매, 뇌경색, 에이디에이치디, 틱장애, 각종 중독증 환자들이었어요. 고질병의 종류는 너무 많아 여기에 소개하기도 어렵죠. 기본적으로 고혈압과 당뇨병, 심장질환, 암, 빈혈, 이명, 민감성 대장증후군, 아토피, 햇빛 알러지, 악성 피부질환, 축농증, 비염, 후각장애, 청각장애, 수전증, 디스크 협착증, 허리측만증 등 언뜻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건재한 이유는 어쨌든 영성학교 기도훈련을 인내하며 따라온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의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를 홍보하거나 자랑하려고 이 글을 쓰는 것은 아니에요. 이런 질병 등은 우리네 병원에서도 치유를 하려고 애쓰고 있으며 나름 성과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어떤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을 막론하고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다고 선포해오고 있어요. 그러나 현대의학으로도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이거나 설령 원인을 안다고 할지라도 해결할 수 없는 불치의 병들이 우리네 주변에 널려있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을 통해 해결받고 있나요?
솔직히 말해서 그게 저의 뜨거운 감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저를 찾아온 사람 중에서 자폐증, 발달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전혀 찾아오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자녀 두 명이 어머니와 함께 찾아왔었죠. 한 명은 자녀가 삼십 대 중반이었는데 초등학교 저학년의 지능이었죠. 이 어머니는 전도사로 은퇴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딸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안 해본 게 없다고 말했죠. 기도의 능력이 있다는 목회자와 내적 치유기관, 귀신 축사자, 수많은 기도원을 찾아 헤매었고 용하다는 정신병원도 찾아다녔지만 속수무책이었다고 합니다. 다른 자녀는 초등학교 오, 육 학년쯤 되어 보였는데 유치원 수준의 지적 수준이라고 하였죠. 그 어머니의 말로는 병원의 진단으로는 염색체 문제 때문이라고 말했다는데 현대의학으로는 해결책이 없다고 귀띔해 주었죠. 그러나 이들은 저의 기도훈련을 시작하자마자 이내 그만두었어요. 이 두 분은 제가 대전의 원룸에 있을 때 찾아왔었는데 아마 제가 능력 있는 사역자라면 왜 좁아터진 원룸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하는 의구심을 떨쳐버리지 못한 것 같아요. 어쨌든 기도훈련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한 게 아쉽지만 이 두 건이 제가 발달장애자를 만난 경험의 전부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특이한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역시 제가 원룸에 있을 때 구미에서 전신마비 청년을 데리고 어머니가 찾아온 적도 있었죠. 온몸을 전혀 움직이지 못하였고 오직 눈만 깜빡일 뿐이었어요. 그래서 개인 택시 운전사가 업어서 방에 들여놓았습니다. 어머니에게 그 청년의 상태를 물어보니 말은 알아듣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라고 여러 번 이르고 기도를 해주고는 돌려보냈죠. 그랬더니 며칠 후 놀랍게도 그 청년에게서 카톡이 와 있었습니다. 아니, 전신마비인데 어떻게 손을 움직여서 카톡을 보냈을까 의아해하면서 그 어머니에게 전화해보았죠. 그랬더니 미용사인 어머니는 자신도 일터에 있어 모른다고 하는 게 아닌가요? 그리고는 퇴근 후에 전화가 왔는데 손가락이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면서 나중에는 복지시설에 다닐 만큼 호전되었다고 여러 번 연락이 오곤 했었죠. 그러나 이내 소식이 끊어졌습니다. 기도훈련을 계속했다면 더욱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쉬움이 남죠. 또한 지난 봄에 어린 딸이 자폐증 증세를 보여 찾아온 젊은 부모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부모와 상담을 하던 와중에 그 딸은 맨발로 영성학교 마당에 깔린 쇠석을 밟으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돌아다니는 뜨악한 광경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부모는 제가 기도훈련을 하라는 말에 고개를 흔들면서 총총걸음으로 사라져버렸죠. 그리고 그 후에 중증 자폐증 청년을 데리고 영성학교를 찾아온 부모가 있었습니다. 그 청년의 상태는 심각하기 그지없었죠. 돌발적으로 소리를 지르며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이며 분노에 차서 닥치는 대로 물어뜯어서 아버지의 팔에는 이빨 자국들이 선명했어요. 그래서 이 부모에게 기도훈련을 권유하였는데 만만치 않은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을 잘 따라올지 미지수였습니다.
오래전에 특수학교 교사가 기도훈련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졸업을 할 무렵 저에게 의미심장한 얘기를 해주었어요. 자신이 돌보는 학생들이 자폐증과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들이었는데 대부분 제가 말하는 귀신이 잠복한 현상을 보인다고 말해주었죠. 성령께서는 귀신들이 공격하는 유형에 대해서 말씀해 주었는데 뇌를 장악하여 뇌세포를 공격하고 말초신경을 주로 공격하며 그리고 염색체의 디엔에이를 공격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뇌를 장악하고 공격하는 게 바로 정신질환의 형태로 나타나며 말초신경은 가끔 기관의 고질병으로 나타나죠. 그리고 염색체의 디엔에이가 바로 발달장애나 자폐증, 가족력, 유전병 등의 불치의 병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치의 병 때문에 찾아와서 기도훈련을 지속적으로 한 사례가 아직은 없어요. 앞으로는 이런 사람들이 영성학교를 찾아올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온 세상 사람들이 알고 하나님께 돌아와 경배하며 감사하는 날도 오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